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괴롭게 하여서 깨닫게 한다라고 키워드를 뽑아 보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두고 괴롭게 하여서 스스로 제 한 일을 깨닫게 하시는 때도다라는 말씀이 있었는데요. 지금 나라가 편할 날이 없습니다. 정치도 경제도 굉장히 어수선한 때인데요. 구원자가 손을 거두어 버리니 온 민족 편할 날이 없도다 했습니다. 오늘 이때 저희들은 심정의 하늘 심정의 마음을 더 느끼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모두 행위대로 받으며 표상자를 따라간다 했는데요. 하나님 그 심정을 시대에 읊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온 세상까지 더욱더 깨끗이 죄 청소를 하시니까 깨끗이 해서 하나님께서 더 이 판 위에 온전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생대도 가야 되는 길이지만 가지 못하고 분쟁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위반한 사람을 공의로 육으로 영으로 심판하신다고 했고요. 의인들은 더욱 빛이 나고 악한 자들은 심판받는 이때에 저희들은 온전한 의인의 삶으로 하늘 말씀을 붙잡고 눈보라 비바람을 맞으면서도 뜻의 소리를 들으면서 열심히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겠다고 또 다짐해 봅니다. 여러분 모두 그런 마음이 더욱더 심정에 묻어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